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주님께 부르짖어도 응답이 들리지 않는 이 시간, 제 기도가 하늘에 닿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. 왜 침묵하시는지, 왜 이토록 멀리 계신 것만 같은지 불안하고 초조합니다. 여호와는 자기를 기다리는 자들에게, 자기를 찾는 영혼들에게 선하시도다. 그러나 주님, 이 말씀을 계속 붙잡습니다. 지금 이 기다림이, 이 침묵의 시간이 주님의 선하심을 더 깊이 알아가는 여정임을 믿습니다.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일하고 계시고 침묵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은 변함없음을 고백합니다. 제 계획이 아닌 주님의 뜻이 제 때가 아닌 주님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. 이 연단의 시간을 통과하여 순금같이 빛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. 주님 기다리겠습니다. 주님만 바라보며 견디겠습니다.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